우리는 모두 다이어트를 말하지만 사실 목표는 전부 다릅니다. 20kg 이상 감량이 필요한 분, 딱 5kg만 빼고 싶으신 분, 이미 날씬한데 마지막 2, 3kg가 안 빠지는 분까지. 그런데 문제는 다이어트라고 하면 모두가 똑같이 유행하는 식단, 운동, 이것부터 찾는다는 거예요. 체형이 다르다면 다이어트 방법이 어떻게 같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체형별로 왜 다르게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지, 어떤 방법이 맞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보통 다이어트라고 하면 비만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아니 저렇게 날씬한데 왜 살을 빼? 분명 있습니다. 이미 빼야 할 체지방 자체가 다른데 똑같이 굶고 운동하면 효과가 같을까요? 정답은 아니요. 지금부터 체형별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 공개할게요. 비만은 단순히 이 키와 체중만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bmi, 체질량 지수인데요. 체중을 기준으로 키 제곱미터를 나누는 것인데 이게 간단하긴 하지만 한계가 있어요. 근육량이 많은 사람, BMI는 정상인데 복부 지방이 많은 사람, 건강 상태 이런 것들을 반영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허리 둘레, 허리와 신장의 비율, 체지방률, 혈당, 지질 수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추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도 20세기 형태, 체중계 숫자만 집착을 하고 굶고 뛰고 몸을 혹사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이 집에서 확인할 수 있는 비만의 기준, 복부 지방을 체크하는 복부둘레 정확히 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갈비뼈 아래와 골반뼈 위의 중간 지점 수평으로 재시면 됩니다. 숨은 자연스럽게 내쉰 상태에서 측정. 남성은 90cm 이상, 여성은 85cm 이상 복부 비만입니다. 재실 때 숨을 참으면서 배를 당기면 정확하지 않아요. bmi 기준상 비만도는 25 이상은 1단계, 30 이상은 2단계, 35 이상은 3단계입니다. 단계가 올라갈수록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합병증 위험도 함께 커져요. 내 다이어트의 목표가 저기 백두산 꼭대기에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생각을 하면 가슴이 답답해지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작은 성공의 맛을 보는 겁니다. 백두산 오르기 전에 동네 뒷산부터 오르는 연습을 해야 숨차지 않거든요. 2주 단위로 작은 목표를 잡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2주간 저녁은 7시에 끝내기, 야식, 간식만 안 먹기. 그 다음 2주는 저녁을 30분만 좀 더 앞당겨서 먹고 섭취량의 30%만 줄이기. 쉽죠? 이렇게 한 달이 지나면 하루에 10분 산책 추가. 이렇게 지킬 수 있는 목표를 쌓아가야 나도 할 수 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한 달에 1kg만 빠져도 1년이면 12kg예요. 혼자 가면 빨리 갈 것 같지만 오래 멀리 가려면 반드시 전문가와 함께 가셔야 합니다. 고도 비만의 경우는 속도 조절이 중요해요. 급하게 빼지 않는 만큼 요요도 급하게 오지 않습니다. 체중보다 이 생활 리듬을 유지하고 있는지, 식사 시간이 무너지지 않는지를 계속 점검해 나가세요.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다이어트 상담, 심리 코칭을 받으셔야 합니다. 저는 우리 엄지 환자분들한테 한약이 끝나도 최소 3개월간은 무료로 상담을 꼭 해드리거든요. 조금만 굶으면 1, 2kg는 금방 빠질 것 같다. 딱 5kg만 빼고 싶다. 사실 이 체형이 가장 위험합니다. 체성분을 보면 체지방은 8kg가 많고 근육은 3kg가 부족하니까 마치 5kg만 찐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마음먹으면 체중계 숫자가 줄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쉽고 만만하게 보시거든요. 근육량이 부족하면 기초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부어요. 눈바디가 실제 체중보다 더 통통해 보이는 이유입니다. 예민해지고요. 우울감, 수면장애, 생리주기마다 폭식, 복부 팽만감 이런 것도 흔합니다. 호르몬 변화에 민감해지니까 갱년기 증상이 더 빠르게 강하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체형은 철저히 과학적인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목표는 체중 감량이 아니라 근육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의점이 매일 체중 측정하지 마세요. 허리 둘레 위주로 체크하세요. 체중은 주 1회만, 근육은 고강도 운동이 아니라 중등도 운동으로 충분한 휴식, 깊은 수면에서 만들어집니다. 굶는 다이어트는 절대 금물이고요. 단백질은 체중 1kg당 1.5에서 1.8g을 하루에 3끼로 나눠서 섭취하셔야 되고요. 물도 중요해요. 내 체중의 30배 충분한 물을 드셔야 근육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연예인 지망생, 아나운서, 기상캐스터, 직업상 말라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딱 2, 3kg 차이로 카메라에 보이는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 2, 3kg를 빼겠다고 몸을 극단으로 몰아가다 정말 위험에 빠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무월경, 탈모, 피부 알러지, 심하면 우울증, 불면, 공황장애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섬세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체형에는 식욕 억제를 위주로 하는 한약보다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붓기를 빼주면서 정기, 신혈수 5가지의 물질이 잘 순환하도록 도와주는 보약 위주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팔뚝이나 허벅지처럼 특정 부위, 내가 고민되는 경우에만 시술적 접근이 훨씬 효율적일 수 있어요. 체중이 아니라 생리, 수면, 멘탈 상태 이 세 가지가 흔들리면 이미 무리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이어트는 누가 더 참고 굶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 몸 상태를 얼마나 정확히 아느냐의 문제입니다. 비만, 보통, 날씬함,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다이어트 방법이 달라져야 하는 상태일 뿐입니다. 2026년에는 내 몸을 이해하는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다이어트 한의사 서재화였습니다.